안녕하세요. 말랑말랑 말랑토끼
쫀득쫀득 쫀득여우입니다. 자, 오늘은요, 그 요즘에 특별 퀘스트 브롤볼 퀘스트가 나오고 있잖아요. 오늘은 부, 특별 퀘스트에 그 적 이십 명 처치 하면은 그 이백 피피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브롤볼로 달려보겠습니다.
오대오 브롤볼을 해볼 겁니다. 전 캐릭터 스파이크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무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서, 요즘에 엄청 잘 잡을 수 있는 brawler 있잖아요. 그 팽 해보겠습니다.
제가 왜 스파이크를 하냐면 스파이크가 데미지가 세서 애들 죽이기가 좀 쉽잖아요. 그래서 하려고 합니다.
이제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자, 시작했고요. 우리 팀에는 콜트랑 미코랑 엠지가 이거 제, 저기 팀에는 어, 어, 버즈도 있고 엠버도 있고 페니도 있고 어, 콜트도 있네요.
저거,
와, 콜트가 일단 잘하긴.
저거 왠지 사기 같은데?
팽이다, 팽.
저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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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아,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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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버즈한테 죽었어요. 아, 거의 다 죽였는데.
아, 잠시만요. 저 소리를 안 켜가지고 키겠습니다.
어, 저도 안 켰네요. 죄송합니다.
자, 펜이 이거 잡아주고요.
팽이, 팽이 양각으로 잡고.
에이, 패스. 에이, 패스. 잠시만요. 저거 있잖아요. 버즈. 궁, 아, 잘못 먹혔다.
어!
어, 잠시만요.
궁극기. 어!
궁극기 좋다. 아, 버즈, 버즈. 가드 써주고요. 아, 이거 잡혔다.
아! 일단, 엠버랑 버즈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펜이 압박을 해주고,
어, 미코 날라갔으면 이제 일단 잡아주고요. 이거 버즈까지.
오케이.
어, 미코, 미코?
미코, 미코, 아.
잠시만요. 제가 콜, 콜트 압박, 콜트 압박.
어, 콜트 압박을 하나요?
잠시만요. 이거 콜트 잡아주세요. 콜트. 엠지 가드 어디다 쓰죠? 잡시다.
지금은 일단, 하이퍼차지!
이렇게. 오, 역시 콜트.
와! 콜트 아주 잘하네요.
오, 오케이. 버즈 잡아주고요. 저 팽 잡아줄 수 있죠, 저거.
어, 무기, 무기하고,
미코? 이거 하지 않습니다.
어,
이거 잡아야 되잖아요. 퀘스트가 이십 마리 잡기인데 왜 안 잡죠?
안 돼!
이거 꼭 잡아야 되는 퀘스트예요.
어, 팽이 들어올 것 같긴 하고. 엠, 팽 들어왔다. 잡아주고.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따봉 퀘스트 좀 해주세요.
아! 따봉 퀘스트.
요즘 자꾸 역다운을 눌러서
생긴 그 따봉 이벤트.
따봉 이벤트가 있거든요. 그걸 하면 브롤스타즈로 다섯 개를 주었는데 지금은 아마도 네 개 됐을 거예요.
일단 따봉 계속 눌러주세요. 팀 날 때마다.
날 때마다
어, 일단, 아, 엠버 이거.
잠시만요.
엠버 궁 맞았거든요. 어, 버즈 잡아주고요. 일단 팽 들어오겠죠? 이거 바지 써주고요. 아, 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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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안 돼! 엠즈! 헬모티스! 헬모티스 아, 안 돼!
네오크로, 아! 아, 요번엔 졌습니다.
아, 이번 판에, 어, 전 콜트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솔직히 따봉 눌러줄게요.
어,
어, 어.
저는 그러면, 잠시만요.
요번에 캐릭터 바꾸지 말고 그냥 갑시다.
아, 전 캐릭터 좀 바꿀게요.
에, 피가 없어서 그렇죠.
음, 저는 그러면,
캐릭터 바꾸는 동안 말하는데 제발 구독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저 콜트 할게요.
그래야 제가 슈퍼셀 크리에이터 부스트를 하고 싶기 때문이죠.
슈퍼셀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고요?
네.
네, 그럼 지금부터 유튜브 열심히 찍, 찍어요.
네. 갑니다. 상대팀에는 이게 비가 있어서 좀 문제고 또, 아, 저기 다이너가
우리 팀도 다이너마이트가 있긴
저거 일단 다이너마이크가 좀 어렵습니다. 아, 아, 뭐야.
에드거가 있구나.
에드거, 에드거 뭐야 저거.
어, 에드거 잡아줬고요.
갑자기 옆에서 옆구리에서 튀어나오네 저거. 사기네.
그레이 소리가 들, 아, 아, 제 소리군요. 죄송합니다.
그레이 소리가 아니고 콜트 소리입니다. 아, 저거 에드거 뛰어온다. 이거 파이트까지.
우와!
코치 마이크, 코치 마이크 잡아주나요?
오케이!
나이스.
우와. 앞에를 압박해주세요.
오케이. 이거 무조건 이기는 게임인데. 잠시만요. 이거 다이너마이크
어, 렐파! 안 돼!
그거 들어가나요? 아, 아,
레드 알파도 좀 심해. 사이드 압박 좀 해주세요.
아, 일단
들어오길 못하게.
B.
예, 오케이.
일단 자, 궁 갑니다.
하이퍼차지.
뛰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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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뛰었습니다. 잡아주고요. 여기 다이너마이크 궁 쓰겠죠?
오!
예측 안 좋았고 나이스.
패스 좋고요. 나이스. 이부터 일단.
이렇게 하면 비바이트는 일단 피해주면 됩니다. 아, 근데 비바이트 왜 이렇게 멋있지? 갑자기 왜 이렇게 멋있지?
으아! 예, 고!
예! 골!
지금은 일 대 영으로 하이퍼, 하이퍼 차지!
하이퍼차지 샀습니다. 하이퍼차지!
어떻게 됐죠? 이거 들어갔다. 아, 다이너님.
아, 지금 다이너하고 팽하고 지금
오, 이거 잘 들어갔다. 와, 대박.
제가 하이퍼차지 같이 썼거든요. 그래서 아주 다 녹았습니다.
대박. 아, 이거 진짜 요번 판 좋았다.
이번 판은 좀 잘한 것 같아요. 어? 초이기가 나왔네. 피피.
피피요?
오!
당신 뽑고 나서 뽑겠습니다.
오! 영웅!
저 이제 뽑, 뽑습니다.
엠버 핑이 나오냐.
오, 쉬다, 쉬다. 아, 오, 좋아, 좋아. 가젯, 이거, 이거 좋습니다.
그 가젯은 좋습니다.
영웅 대리.
<laughs>
아, 일반 때도 잘 나오지 왜 유튜브 찍을 때만 잘 나오냐고. 어쨌든 좋습니다.
전 콜트 계속 할게요.
아, 잠시만요. 상점에 잘못 들어가가지고. 갑시다. Let's go!
근데 당신 크리에이터 할 수 있는 거 맞죠?
할 수 있겠죠? 언젠간?
언, 언젠간 이 한 오 년 넘어야 되나?
어쨌든 구독 잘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는 너무나 좋으니까 많이들 눌러주세요.
왜 이렇게 매치가 안 되죠? 이제 되겠죠?
매치가 안 되는데요?
이거 매치가 안 되는데요? 이거
버그예요?
플레이어가 열 명 됐는데.
잠시만요. 왜 안 되지? 아니,
그럼 껐다 켜겠습니다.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브롤스타즈가 지금 잘 안 먹히는데?
그럼 여, 여기서 유튜브를 마칠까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